아빠차 거기 있어? 아빠차 어디 있어? 어? 그 아빠차예요? 어떻게 알았어요? 아빠 차예요? 어떻게 딱 찾았을까? 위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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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아빠 차예요? 어디가 아빠 차예요? 이진유? 아빠 차 어디 있어? 아빠 차예요? 어떻게 알았어요? 아, 이야, 똑똑하다. 아빠 차예요? 아, 알았어요. 가자. 이진유. 가자. 응, 아빠 차. 아빠 차 타고 가자. 알았지? 응. 가자, 문 열자. 열매 탈 거예요. 올라가세요.
못 타.
못 타. 응, 알았어. 그러면 이따가 할머니 집에 가서 만나. 안녕. 안녕해. 안녕.